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닝하는 트레이너 런트쌤입니다. 오늘도 저는 이제 한강에 나왔어요. 여러분들 혹시 한강 좋아하시나요? 런트쌤은 진짜 한강에서 많이 뛰었던 것 같은데요. 근데 오늘 이렇게 한강에 오다 보니까는 기억나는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기억나는 한 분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 계신가요? 런트쌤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잘 모르는데, 제가 근데 담당하는 회원님 중에서 86세 회원님이 계세요. 여러분들께서는 운동 왜 하세요? 러닝 왜 뛰시고, 등산 왜 하시고, 웨이트 왜 하시는 거예요? 회원님께서는 건강을 위해서 이걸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운동하는 이유는 대부분 다이어트가 목적이 좀 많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우리 회원님은 정말 건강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살기 위해서 그것 때문에 운동을 하신 경우가 있어요. 런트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분한테 정말 많은 것들을 드리고 싶었다라는 생각뿐이었어요. 왜냐면은 저를 정말 손녀분처럼 너무 잘해주셨거든요. 이분이 손녀분이 두 분이 계세요. 손녀분 이상으로 저한테 정말 많은 것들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제가 매번 배고파서 수업도 제대로 못하고 오셔가지고 뭐 간식거리 사다 주신다든가 음료를 사다 주신다든가 아니면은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랑 같이 먹으라고 뭐 냉면을 사다 주시고 뭐 이러셨거든요. 어떻게 보면 저한테 되게 소중한 분이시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분을 오늘 왜 말씀드리냐면은, 여러분 혹시 화면상에 나와 있는 지금 운동하시는 분들 보이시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운동하고 계시죠. 제 회원님이셨던 이 86세 회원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동네에 있는 혹은 근처에 있는 공원에 있는 이러한 운동기구를 많이 이용하셨다고 하셨어요. 근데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회원님께서도 정말 열심히 운동을 하셨거든요. 희한하게 건강이 좋아진 것을 못 느꼈대요. 그리고 나서 런트쌤이랑 같이 PT를 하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내가 건강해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요. 그래서 결국 저한테 되게 많은 것들을 도움을 주시지 않으셨나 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런트쌤도 어릴 때 되게 많이 아팠어요. 런트쌤은 사실 어릴 때 소아비만이었고요. 여러분들 혹시 두드러기, 알레르기 혹시 갖고 계신 분 계신가요? 런트쌤 같은 경우에는 이 알레르기가 있었는데요. 고기, 육류, 어류, 그 어떠한 것들 먹더라도 온몸에 다 두드러기가 나기 시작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한약을 정말 수도 없이 먹었던 것 같아요. 한약을 어릴 때만 해도 한 5번? 6번 지어 먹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당연히 저도 사람인지라 맛있는 걸 먹고 싶잖아요. 근데 그 맛있는 게 뭐가 있어요? 런트쌤 고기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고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또 고기 먹게 되고 또 두드러기 나서 또 약 먹고 매번 반복이었어요. 지금 런트쌤도 어릴 때는 되게 허약했던 체질이었던 것 같아요. 소아 비만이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이렇게 허약했던, 나약했던 런트쌤이 살면서 정말 잘한 게 무엇일까? 라는 생각을 했을 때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바로 운동 시작한 거였어요. 런트쌤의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어떠한 삶을 살고 싶으세요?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돈이 많으면 정말 행복할까요?
여러분들 돈이 많아서 그리고 행복을 얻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 건 맞긴 하거든요. 근데 건강을 잃으면은 다 소용없더라고요. 사실 얼마 전에 런트쌤 한번 아팠던 적이 있었어요. 2023년 12월부터 1월 달까지 정말 되게 힘든 시기였거든요. 런트쌤이 막 링게도 맞고 뭐 연속 이틀로 가서 맞기도 시작했어요. 와, 이렇게 아프고 나니까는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느꼈는데 아, 건강이 최고구나 라는 것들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어머님께서 항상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부분들이 본인이 건강해지다 보니까는 너무 좋으시대요. 본인이 건강하다 보니까는 옆에서 아니 너 요즘 이렇게 근육도 좀 붙은 것 같고 어깨 라인도 이뻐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들으셨대요. 지금 여기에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운동하시는 거거든요. 저는 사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께서도 운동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돈이 많은 것도 좋아요. 돈이 많아야 행복해지는 것도 맞고요. 행복을 얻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 것도 맞아요. 근데 건강을 잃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기도 해요. 근데 저도 정말 피곤하거든요. 막 4시 일어나려고 그러면은 우리 빡빡이 아저씨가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냥 생각하지 않고 일어나려고 해요. 알람이 딱 울리잖아요. 그럼 그냥 누르고 일어나요, 저는. 왜? 그래야 할 수 있으니까. 우리 86세 어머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여쭤봤어요. 회원님은 근데 여기에 사시는 것도 아니고 다른 곳에서 버스 타고 30분이나 걸려서 저한테 PT 받으러 오시는데 안 힘드세요? 라고 여쭤보니까는 자기는 건강해지고 있어가지고 그게 너무 즐겁대요. 이날만 기다려진대요. 저랑 같이 월요일 그리고 금요일날 운동하는 그 시간이 너무 기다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회원님께서는 자금도 풍부하시고 건강도 좋으신데 할 수 있는 게 더 많지 않으세요? 라고 여쭤보니까는 아니래요. 오히려 자금이 많더라 하더라도 그리고 건강이 좋다 하더라도 본인이 즐거운 것도 따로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현재 저와 PT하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늘 감사한 마음으로 그분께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지금 런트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으니까요. 같이 하나씩 하나씩 가보도록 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86세 회원님께서 런트쌤에게 써주신 편지와 함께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들 고생하셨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